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임재를 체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한번 서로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나타납니다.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Amen. Praise God. I see some visitors today, and I welcome all of you to the house of God. And may the Lord give you many blessings. And as you have this experience, this presence of God, I believe that there will be some miracles in your life today. 오늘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볼게요. 히브리서 9장 27절, 28절 우리 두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28절 우리 두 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이 세상에 어떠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인생은 어김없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이래 과거의 모든 조상은 죽어서 이미 한 줌의 흙이 되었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도 반드시 죽는 것은 정해진 운명입니다. 오늘 태어난 신생아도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죽게 돼 있습니다. 오늘날 지구상에 사는 70억의 모든 인구, 100년 후에는 다 저 세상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에게 정하신 것이며 죽음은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절대적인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시편 90편에 말하기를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라고 인생의 허무함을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죽음 외에 또 하나 모든 인간이 당해야 하는 운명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영혼은 여러분의 몸을 자신의 장막 삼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병이 나고 사고가 나면 육신의 장막이 무너져 내리고 영혼은 더 이상 육신에 거하지 못하고 나오게 돼 있습니다. 죽은 영혼은 반드시 영생과 영벌을 결정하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이 피할 수 없는 절대적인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심판대 앞에서 죄인은 심판받아 영벌로, 의인은 심판대를 지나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무서운 심판대 앞에서 인간의 영혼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어 영생으로 들어갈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구약의 율법과 제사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인간이 마땅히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법도이며 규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인간도 아무리 의로워도 아무리 착해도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완전히 살아가는 의인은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 율법을 주시고 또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법을 주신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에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호렙산 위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후에 그리고 천국에 있는 성막을 보여주시면서 그 모형을 따라 지상에 똑같이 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6장 30절에 너는 산에서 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준비한 PPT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먼저 사방으로 울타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을 만들었고 그 안에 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을 지나 첫 번째 휘장을 열고 성소로 들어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 성소와 지성소가 나와 있습니다. 성소 안에는 세 가지가 놓여 있는데 매주마다 떡을 쪄서 올리는 떡상이 있고 성소를 밝히는 일곱 등대가 있으며 그리고 향단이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매일 아침, 저녁 성소 안에 들어가 등대를 밝히고 향을 갈아 주어야 합니다. 향단 앞에 두 번째 휘장이 있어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계시는 지성소가 나옵니다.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고 언약궤를 덮고 있는 뚜껑이 있는데 그것을 속죄소라고 합니다. 세 번째 영상을 보시면 속죄소 뚜껑에 그룹 천사 둘을 뚜껑에 붙여두었는데 그들은 날개를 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언약궤, 속죄소, 그리고 그룹 천사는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을 쳐서 씌워 놓았습니다. 다시 거꾸로 돌아가서 성소와 지성소를 살펴보시면 지성소는 아주 신비하고 두려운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거하시는 장소이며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단 한 번 민족의 죄를 대속하는 속죄일에만 휘장을 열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주일이 유대인들의 절기인 욤키포라고 불리는 속죄일을 지나갔습니다. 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도 죄인이기 때문에 먼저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하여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민족의 속죄를 위하여 동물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소 위에 뿌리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죄를 범한 모든 것들을 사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구약의 제사법으로 온전한 죄사함이 가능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단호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사람의 죄를 기억나게 하고 더러워진 양심을 온전히 깨끗게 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9장 9절과 10절에 새 번역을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성막은 현 시대를 위한 비유입니다. 이 제도에 따라 예물과 제사를 드리지만 이것이 예배 드리는 사람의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들은 다만 먹고 마시는 것과 몸을 씻는 여러 가지 외적인 의식에 불과한 것으로서 새로운 제도를 세울 때까지만 적용되는 규정들입니다. 만약 구약의 제사법으로 죄사함이 가능했다면, 인간의 구원이 가능했다면 구태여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는 엄청난 희생을 치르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율법과 제사법을 주셨을까요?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언약에 대한 그림자이며 실체는 아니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10장 1절부터 4절까지 이렇게 설명을 주시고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예배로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리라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제사법을 주신 것은 장차 오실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시하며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가 참에 율법과 선지자가 그토록 기다리고 예언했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천성을 버리시고 처녀의 몸을 빌려 어린아기의 모습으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시며 모든 신성이 그의 육체 안에 충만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은 모든 병을 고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 두려워 떨었으며 그분의 말씀 앞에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율법과 선지자가 정말로 예언한 대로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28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단번에라는 단어가 되는 것이에요. 히브리서에서 6번이나 반복하며 사용하고 있는, 강조하고 있는 단어가 단번에 라고 하는 단어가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단번에, 단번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단번에 희생제물로 바치셨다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once for all 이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단번에라는 말은 단 한 번에 라는 말의 준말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반복할 필요가 없으며 단 한 번에 영원한 구원을 완성했다는 표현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구약과 신약의 큰 차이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구약에서는 대제사장이 동물의 피를 가지고 지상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의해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동물의 피가 아닌 자신의 피를 가지고 지상에 있는 지성소가 아닌 천성에 있는 지성소에 휘장을 열고 들어가셔서 영원한 죄사함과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리스도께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열고 들어간 휘장은 바로 십자가에서 찢겨진 당신의 육체라고 히브리서 10장 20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겨졌듯이 그 휘장은 찢겨졌으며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문은 이제는 다시는 닫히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십자가를 통하여 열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죄를 온전히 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매년마다 동물을 죽여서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어 단번에 구원을 완성시키시고 계속 반복하여 드리는 제사를 단번에 폐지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밝히 말씀하시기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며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사람은 없으며 구약의 제사법으로도 죄 문제가 온전히 해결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과 제사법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며 예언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사람들만이 하나님 앞에 의인되고 심판대를 지나 영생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아야, 의롭게 살아야 천국을 간다고 오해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위로 말미암아 착하고 의로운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이 지구상에 없다는 것이에요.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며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교만하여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든 죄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만천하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결국 죄인으로 발각되어 영벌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첫 번째 운명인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반드시 예수를 믿고 그분의 피를 의지해야만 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에 사람들의 영혼 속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단번에 죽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단번에 이루어 주시고 우리의 죽은 영혼을 단번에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고 변화시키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구원을 단번에 온전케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다 그 몸속에 영혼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영혼에는 지성과 감성을 초월하여 하나님이 임하시는 지성소가, 성소가 그 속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의 영혼은 죄로 인해 죽어 있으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며 전혀 활동하지를 않고 있는 것이에요. 죄인은 하나님을 떠나 생명을 떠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죄인들은 보고 듣고 느끼고 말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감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의 인생은 세상이 전부이고 세상의 영광과 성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그 영혼 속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거듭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상의 두 번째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 보면 먼저 예수를 믿을 때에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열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죽어있는 영혼, 어두운 영혼 깊은 곳에 한 가닥의 빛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피를 가지고 우리 영혼에, 여러분의 영혼의 지성소에 들어와 당신의 피를 죽은 영혼의 속죄소 위에 직접 뿌리시는 것이에요. 피 뿌림 받은 영혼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로부터 단번에 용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죽은 영혼이 단번에 살아나고 단번에 구원은 완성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영혼의 지성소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단번에 임하시고 바로 그것을 당신의 처소로 삼으시고 그 영혼 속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단번에 구원받은 영혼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단번에 구원받은 영혼은 물론 많은 것을 알지 못하지만 놀라운 신기한 변화를 체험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마치 갓난아기가 많은 것을 보지 못해도 빛을 인식하듯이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영적인 빛이 캄캄한 영혼을 비집고 들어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영혼이 살아나 꿈틀거리고 비로소 육신적인 사람이, 세상적인 사람이 영적 활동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영적인 세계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감각적으로 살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고 세상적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상하게 변화가 일어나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영적 세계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성소 안에 그룹 천사들이 날개를 펴고 찬양하며 경배하듯 구원받은 영혼, 거듭난 영혼은 그 영혼의 날개를 펴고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사함받고 구원을 받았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찬양할 때 눈물이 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서 스스로 놀라기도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계속 성령이 역사하시면서 그 영혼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는 거예요. 성소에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떡상이 있고 일곱 등잔이 있으며 향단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떡상에는 제사장이 일주일에 한 번씩 떡을 올려놓는 것인데 바로 이 떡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영혼은 비로소 하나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맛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놀라운 것들을 깨닫게 되며 주일 말씀이 기다려지고 말씀을 먹고 말씀 안에서 영혼이 무럭무럭 자라가는 것이 바로 그 영혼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향단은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 단번에 살아난 건 성도는 그 영혼이 활동하는 것이에요. 전에는 기도를 몰랐어요. 기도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구원받은 영혼은 잘 하지 못하는 기도지만 그래도 부족한 기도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가 비로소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유창한 기도는 하지 못할지라도, 공중기도는 하지 못할지라도 어린아이처럼 중얼중얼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주여가 입에서 툭툭 튀어져 나오는 자신을 발견하며 놀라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이 쏟아부어지며 기도를 통하여 마음의 안식과 위로를 받게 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아도 기도를 하면 마음속에 희한하게 평강이 찾아오고 마음속에 담대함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시면 때로는 입에서 방언도 터져나오는 놀라운 신기한 그러한 영적인 활동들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7개 등잔은 바로 성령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은 등잔에 불이 없어서 캄캄하기 짝이 없는 것이에요. 거기는 칙칙하고 음침하고 어둡고, 그러나 이제 그곳에 불이 켜지는 것입니다. 7개의 성령의 불이 활짝 켜지면서 성령을 통해서 영적 세계를 깨닫게 되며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성령과 교통하고 교제하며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시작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영혼이 단번에 구원받은 사람의 생활 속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스스로 알게 되고 다른 사람도 주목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활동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변화와 함께 생활의 변화와 삶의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새로운 것을 원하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지만 이 세상에 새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허무주의에 빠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모든 것은 낡아지고 모든 것은 진부해지고 의미가 없어지는 이러한 생활 속에서 사람들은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죽고 싶은 마음들이 마음속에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심령이 새로워지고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져야 세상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새로워지니, 생각이 새로워지니, 심령이 새로워지니 보는 시각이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사는 것도 새롭고 평생도록 살았던 남편과 아내도 새롭게 보이며, 이전에는 세상이 잿빛 색깔처럼 우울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속에 새로운 놀라운 은혜를 주시기 시작하면서 영혼 속에서 감사와 기쁨과 은혜가 가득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무슨 문제를 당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마음이 든든하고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옛날에는 육신적인 삶, 세상적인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떠나 생명을 떠나 오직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성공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다른 세계가 열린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세계가 크게 우리의 심령 속에 찾아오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인생 속에 새로운 목표가, 새로운 가치관이, 새로운 은혜가 열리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이제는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았는데, 나의 성공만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희한하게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로 새롭게 자리 잡기를 시작하는 것이에요.
이전에 그렇게 좋았던 것들이 이제는 재미가 없어요. 이전에 그렇게 추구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과 비교해 볼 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들을 깨닫고, 이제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내 몸을 이전에는 죄의 도구로 삼았는데 이제는 우리의 몸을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니 성령의 도구로 삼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하는 이러한 놀라운 변화가 구원받은 사람에게 생긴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변화 중의 변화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단번에 구원을 이루신 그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단번에 죄사함을 주시고 단번에 구원을 주시고 단번에 그 영혼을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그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두 가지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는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것이고, 두 번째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이 두 가지는 이 세상이 어떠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감당해야 하는 그러한 운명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단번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단번에 구원을 완성시키신 것이에요. 누구든지 예수께 나오는 사람들은 단번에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고 단번에 영혼을 구원하실 것이고 거듭나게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러한 놀라운 영적인 구원을 체험한 사람들에게는 운명처럼 당하는 죽음이 결코 무섭지가 않은 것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심판대를 지나 활짝 열린 휘장을 건너 바로 영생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요 죽어도 좋다라는 담대함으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짓눌리고 환경이 어려워도 그 속에서 우리는 눌리지 아니하며 거꾸러지지 아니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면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넘쳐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00년 전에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처녀의 몸을 통하여 어린아기로 탄생하게 하시고, 그리고 때가 참에 그분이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모든 구원을 완성시키신 것이에요. 오늘도 이 자리에 말씀으로 와 계시고 성령으로 와 계시면서 우리 영혼 속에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활동시켜야 됩니다. 그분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분을 모셔드려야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거룩한 피를 가지고 우리의 영혼의 지성소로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의 속죄소에 뿌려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도말시켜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은총의 역사가 오늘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들 속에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